안녕하세요. 아나토미 러닝 가이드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종아리 앞칸의 셋째종아리근에 대해 얘기하겠습니다. 셋째종아리근은 긴 발가락 폄근과 부분적으로 분리되는 근육 부분으로 긴 발가락 폄근 힘줄의 가쪽 가장자리를 따라 달립니다. 셋째종아리근은 종아리뼈 앞면의 아랫부분에서 일어나 다섯째 발허리뼈로 닿습니다. 셋째종아리근은 발을 발등 쪽으로 굽히고 가쪽으로 젖히는 작용을 합니다. 셋째종아리근에는 깊은 종아리 신경이 분포합니다. 이상으로 종아리 앞칸의 마지막 근육인 셋째종아리근을 살펴봤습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종아리 가쪽 칸의 긴 종아리근에 대해 얘기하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